안녕하세요. 착한 설명충 모아요입니다. 그렇게 스포 안한다고 다짐했던 저는 라루나 판타지 영상에서 다음 대똥꼬쇼는 S.O.S 스테이트 오브 서바이벌이라고 스포해버리는 대참사를 일으키고 맙니다.
State of survival.
줄임말을 SOS에 맞추려고 한 건가? 어쨌든 뜻은 생존 상태. 저는 이 게임의 광고를 9월 말에 TV에서 처음 봤습니다. 정우성씨와 혜리씨가 등장해서 어제까지 우리가 알던 세상은 없다며 좀비가 등장하는 광고였죠. 당시엔 아직 출시된 게임이 아니었기 때문에 며칠 지나면 저 광고가 유튜브에도 나오겠다는 예상을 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정우성씨와 혜리씨가 나오는 광고보다 이상한 광고가 더 많이 나올 거라는 것도 예상할 수 있었죠. 광고 보시죠.
오늘은 스테이트 오브 서바이벌을 해볼 거예요. 이 게임에 참 많은 영웅들이 있네. 이 남자는 헬리콥터를 타고 있네. 군인인 것 같은데. 와! 이 카우팔 매력적인데?
아니, 혜리씨 어디 갔어요? 게다가 저 금빛으로 번쩍거리는 거 양산형 RPG 느낌이 나지 않습니까? 양산형 RPG? 양산형 RPG 하면 중국? 네, 이 게임도 역시 중국산 게임입니다. 이 게임의 광고는 마피아시티의 그것과 많이 비슷한 느낌을 주죠. 인게임 캐릭터들이 나와서 특정 상황을 연출하는 그런 거요. 참고로 마피아시티도 중국산 게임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마피아시티스러운 광고를 보시죠. 갑자기 분위기 K 무술.
응?
대단하다. 전세계로 뻗어나가는 K 먹방. 대단하다. 좀비도 때려잡는 K푸드. 한국 서비스 시작한다고 해도 광고부터 너무 국뽕인데? 게다가 좀 어설프네요. 총을 쏘는데 거기서 깍두기가 나가는 것 정도는 돼야지. 참고로 K전사에선 실제로 깍두기가 나갑니다. 그 외에도 새로운 광고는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다 100회 연속 뽑기 준다는 광고도 나오는 거 아니냐? 그래도 광고 의도가 의문인 모 게임들과는 다르게 대충 좀비 잡는 게임이라는 것 정도는 파악됩니다. 이 게임은 2019년 9월에 글로벌 서비스를 시작하여 1년 만에 5,500만 다운로드를 기록할 정도로 폭발적인 인기를 보여줬다고 기사에서 그러던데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게임을 시작하면 동영상이 재생됩니다. 대충 세계가 좀비들에게 점령당하고 있다는 내용 같네요. 여기서 갑자기 분위기 국뽕. 세계의 마지막 희망이 대한민국이라니 가슴이 웅장해진다. 글로벌 서버에서는 저걸 어느 나라라고 했으려나? 뒤이어 튜토리얼이 진행됩니다. 타워 디펜스와 비슷한 방식이군요. 그리고 진행되는 인물 간의 대화. 저는 상사라는 캐릭터고 안전구역의 메디, 베카, 윌리와 만나게 됩니다. 의외로 더빙 퀄리티가 매우 좋습니다.
미안해,
나를 도와준 데다가 다치기까지 해서.
정말 바보 같은 짓이야. 조만간 큰일이 날 거야.
괜찮아, 윌리. 내가 잘 지켜볼게. 메디를 도와준 사람들이라면 얼마든지 여기 있어도 좋아.
씹덕게임 하다가 이걸 들으니 귀가 열리는 느낌이 드네요. 외화 더빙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이 게임은 안전구역을 하나하나 자신의 영토로 만들고 세력을 확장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초반 자원은 토마토와 목재 등이 있지만 플레이어가 생산하는 걸로는 턱없이 부족하고 보상으로 주는 것으로 진행하는 게 속 편하죠. 건물이나 땅을 탈환하려면 그곳에 있는 좀비들과 전투를 해야 합니다. 시간에 따라 충전되는 저 무엇이냐, 번개? 저걸 소모하여 특수 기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이 게임은 퀘스트에 따라서 진행됩니다. 본부를 업그레이드하는 게 주요 퀘스트인데 그 선행 조건이 창고, 훈련소, 사격장, 병원 등 다른 건물을 일정 레벨 올려야 하죠. 레벨을 올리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당연히 자원과 시간입니다. 그래도 아직 초반이라 시간이 필요하진 않네요. 게임을 진행하다 보니 강렬한 인상의 형님이 일행으로 합류합니다. 뒤이어 영역 밖의 지역을 가는 컨텐츠가 해금됐는데 기억 폭행을 유발하는 단어를 발견하고 말았습니다. 진행해보죠. 이거 마피아시티에서 본 것 같은데. 물론 퀄리티는 이쪽이 더 좋군요. 저의 기지 밖의 좀비들을 잡으러 원정도 가는군요. 다음부터 이 행군 컨텐츠는 여기 스킵 버튼을 조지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의 일행이 합류합니다. 그리고 같이 있던 메디라는 꼬맹이는 이제 전투를 같이 못하나 보네요. 전투 능력은 그 친구가 훨씬 좋았는데 말이죠. 계속해서 진행하여 본부 레벨이 6이 되었습니다. 7로 가는데 필요한 시간은 55분. 이제 슬슬 레벨업이 오래 걸리기 시작하는군요. 퀘스트를 계속해서 진행하려면 모든 컨텐츠를 돌아가며 진행해야 합니다. 저 연구 도구같이 생긴 걸 얻으려면 기지 밖 좀비를 잡으라는군요. 그 과정에서 벌써부터 막히는 구간이 존재합니다. 영웅들 spec up을 하나하나 하고 메뉴에 점이란 점은 전부 눌러서 받을 수 있는 건 싹 다 받아봅시다. 그런데 저 강은주 로그인 이벤트에도 빨간 점이 있네요. 눌러보죠. 한국을 배경으로 하는 듯한 영상이 나오는데 광고에 있던 국뽕 삼위일체 소녀가 등장합니다. 그냥 서서 공격해도 될텐데 괜히 베인처럼 구르는 건 보너스. 어쨌든 강은주 캐릭터를 얻게 됐습니다. 그러나 역시 성능은 처음에 메디보다 구리죠. 각종 업그레이드 후 연구 도구를 얻기 위해 다시 좀비를 잡으러 갑니다. 안되네? 빤스런각 지금이니? 일단 진정하고 그동안 보상으로 받았던 카드깡이나 해보죠. 여기선 수색이라고 표현하네요. 윤채이 저 친구나 나왔으면 좋겠네. 네, 어림도 없고요. 보유 중인 캐릭터를 업그레이드 하는데 필요한 조각이라도 얻었으니 다행입니다. spec up 후 막혔던 구간 무난하게 클리어. 퀘스트를 진행하는데 필요한 본부 업그레이드는 이제 2시간 24분. 하지만 나에겐 시간 단축 아이템이 많이 남았지. 전부 사용하니 3분 남았네요. 이거 왠지 지금부터 사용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건 미래의 모아요가 알아서 처리할 테니 걱정하지 않겠습니다. 계속해서 퀘스트를 진행하며 건물들을 발전시키고 행군하여 좀비를 소탕시키기 위한 병사들을 훈련시키며 더불어 롤로 따지면 특성에 해당하는 연구도 꾸준히 해줍니다. 영토를 확장하다 만난 좀비를 또다시 사냥 중입니다.
음? 이건 너무 압도적인데? 다른 거 먼저 해야겠군요. 이제 슬슬 본부뿐만 아니라 다른 건물의 건설도 1시간 단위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에픽 카드깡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보인다 보인다 좋은거? 흑백의 음악 주세요. 각 아이템이 나올 확률이 상세하게 적혀있네요. 잠시 메이플을 켜고 1제획을 하고 돌아오니 건물이 완성됐습니다. 이제 본부 업그레이드를 해볼까요? 4시간 12분. 게다가 차고도 레벨업 해야 합니다. 그 와중에 건물 근처에서 방황하는 사람이 질문을 하기도 합니다. 캐릭터 이름이 엄마? 선택지 두 개 전부 제 스타일이 아니군요. 그냥 도덕문제 풀듯이 착한 대답을 고릅니다. 막간을 이용해 아까 제가 못 잡았던 좀비를 다시 잡아볼까요? 이건 너무 강한데. 계속해서 기지 발전이나 해봅시다. 차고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어 본부 업그레이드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4시간이면 이제 획? <laughs> 제획 좀 하고 오니 감염자가 침입했다고 하는군요. 와, 처음 보는 컨텐츠! 와! 제거 완료! 본부를 11레벨로 올리려면 어디보자. 영웅지구 10레벨, 사격장 10레벨, 영웅지구 10레벨, 소요시간 2시간 53분. 막간을 이용한 또 좀비잡이 도전. 어림없는 볼. 사격장 10레벨 31분. 참고로 이 게임은 무과금으로서는 한 번에 한 가지 건물만 레벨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영웅지구 레벨업을 마친 후 사격장 레벨업을 할 수 있습니다. 쓸데없이 현실적이군. 오랜 존버 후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조건을 충족했습니다. 이젠 식량과 목재도 부족하네요. 결국 몇 개 있지도 않은 바이오캡, 다른 모바일 게임에서 원보, 다이아, 루비 등에 해당하는 화폐로 식량과 목재를 구입했습니다. 본부 레벨업은 5시간 42분. 자고 일어나서 하자. 낮잠을 자도 끝나지 않은 본부 건설 때문에 게임의 메뉴를 이것저것 누르고 있는 중입니다. 사실 이건 본부 레벨 8부터 하던 행동이죠. 매번 막히던 좀비는 아직까지 역부족이네요. 탐험과 여정? 탐험과 여정 아닌가. 어쨌든 시련의 탑 같은 느낌의 컨텐츠군요. 제가 전투력이 꽤 높은 상태에서 진행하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아주 쉬운 승리라고 게임에서 예상해주네요. 지금까지 자동전투를 단 한 번도 하지 않았는데 몰아서 하는 건 역시 자동전투가 제 총 4개의 여정이 있고 여정당 12개의 스테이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약 50분에 걸쳐 3-5 스테이지까지 클리어하고 막히네요. 지금까지 받은 보상을 모두 영웅 레벨 올리는데 때려박았습니다. 오케이, 재도전해본다. 어림도 없었고 아까부터 어려워 보였던 외곽 건물에 좀비도 다시 도전해볼까요? 인간 실버 모아요의 레전드 kiting이 빛을 보는군요. 강은주 한 명 남았는데 좀비 체력을 보니 클리어는 가능하겠군요.
아니? 앞구르기 베인 컷. 본부를 레벨업하고 기타 건물도 업그레이드하는데 4시간이 넘게 걸리네요. 본부 레벨업은 이제 8시간이 걸립니다. 허허, 이 정도 핥아봤으면 됐다. 이 게임은 마피아시티, 라이즈 오브 킹덤즈와 같은 SGL, 즉 전략 시뮬레이션 장르의 게임입니다. 특히 마피아시티와 그래픽의 느낌이나 시스템이 많이 닮았는데 그래도 SOS가 마피아시티의 상위 호환 게임이긴 합니다. 전투를 직접 하는 것은 타워 디펜스 게임과 유사합니다. 쉽게 말해 이 게임은 전략 시뮬레이션과 디펜스 게임의 혼종입니다. 스토리는 흥미로웠습니다. 뻔한 전개지만 백화 누나가 누구를 찾는지 궁금했고 메디가 계속해서 아시아 여자애를 봤다는데 그 아이는 언제 나오는지도 궁금하고 말끝마다 태클 거는 윌리는 언제 주인공한테 참교육 당하는지도 궁금했죠. 다만 이 스토리를 계속해서 진행하려면 퀘스트를 깨야 하는데 앞서 언급했듯이 본부 레벨업 8시간 포기. 더빙은 대똥꼬쇼로 했던 그 어떤 게임보다도 훌륭했습니다. 다만 제 폰이 이상한 건지 어느 순간부터 더빙 재생이 안되더군요. 결국 대사만 나열하고 일러스트만 꿈틀거리는 뿌슝빠슝 상태로 게임이 진행됩니다. 이 장르에 꽂힌 연합 플레이까지 하지는 않았는데 그걸 안 해봤어도 마피아시티, 라이즈 오브 킹덤즈보다는 재밌게 했습니다. 두 게임을 재밌게 했던 사람이라면 이 게임도 나쁜 선택은 아니겠군요. 근데 전 안 하려고요. S.O.S 스테이트 오브 서바이벌은 어우, 이름 더럽게 기네. 어쨌든 저것은 11월 14일 플레이스토어 매출순위 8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RPG 못지않게 돈이 많이 드는 장르다 보니 꽤 오랜 시간 상위 랭크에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총총.